마요! 마요!
마리오!
마요!
마리오!
내 방에 마요 할 거야.
그래.
가도 돼.
응.
산타 할아버지는 선물을 어디다 두고 가시지?
응? 집에?
선물 어디다 두고 가셔?
집에.
집에 왔다 가시나?
아직 집에. 다 먹었다.
뭐가?
이거 봐봐.
어? 이게 뭐야?
하부 아니야? 하부 아니야, 하부?
카봇이야?
어.
이게 뭐야?
오늘 아버지가 뭐야? 신난다. 하부야. 엄마, 오늘 아버지가 집에 왔다.
왔다 갔어?
아, 진짜?
어.
어? 이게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맞지?
어, 맞아. 이게 뭐야, 하진아?
맞수. 엄마, 오늘 아버지가 가나 집에?
산타 할아버지가 주시고 가셨네. 놓고 가셨네.
응.
이게 뭔데?
오늘 하부.
카봇 뭐야, 이거?
이야, 지야.
우리 그러면 할아버지한테 고맙습니다 해줄까?
마, 고나다다.
저기 밖에다가 대고, 밖에 뭐 하늘에다가 할아버지.
고나다다. 예! 왔다!
이게 뭘까? 얘 이름이 뭐야?
아진아, 그럼 안녕.
맞지? 안녕.